와, 대한민국 진짜 미쳤다, 미쳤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정유나TV의 정유나입니다. 지금 제 뒤에 바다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딜까요? 지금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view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뭐 갈매기 소리도 들리고, 여기가 어디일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아름다운 view를 보여드리고자, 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저기 등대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죠? 짠! 네, 여기가 여러분, 속초입니다. 제가 요즘에 조금 많이 바빴어요. 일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혼자만의 여행을 어디를 갈까 생각을 하다가 여기 속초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속초에 오면 왠지 북한 고향에 온 느낌이에요. 일단 북한과 가까워서 그런 것도 있겠고, 또 사람들의 말씨나 또 이런 것들이 북한에 있을 때 뭔가 그런 감성을 좀 돋궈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저기 등대길 아직 저 못 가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호텔에 들어와서 체크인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여기가 속초 라마다 호텔입니다. 그래서 바닷가가 바로 보이고, 자, 요 앞에 잠깐 이제 나가서 드라이브를 해봤더니 대포항이 있더라고요. 이제 수산시장. 그래서 대포항 수산시장도 봤고, 저녁에 아마 나가서 회를 좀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 오면 또 대포항이 유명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포항에 나가서 회도 좀 먹어보고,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호텔을 좀 안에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냥 무슨 뭐라고 하더라요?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요. 디럭스 뭐라고 하던데. <laughs> 자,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침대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름을 까먹었네요. 무슨 룸이라고는 했는데, 네, 그래서 이렇게 침대가 두 개가 있고, 이렇게, 네, 이렇게 TV 있고, 네, 일단 뭐 호텔은 조금 오래된 호텔 같기는 한데 뭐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네, 여기 이렇게 그림도 있고, 네, 저 혼자서 TV 보면서 휴식하다 가기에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크지 않아요. 네, 제가 큰 데를 안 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 따라오시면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요. 라마다 호텔 아마 오셨다 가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변기 깔끔하게 청소되어 있는 상태이고, 또 여기는 샤워실.
이렇게 샴푸부터 다 비치가 되어 있고 수건 이렇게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도 있거든요. 차 이렇게 바리스타 카페 해가지고 있고, 제가 아직 여기 부대 시설은 못 돌아봤거든요. 그래서 밑에 내려가서 한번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제가 이 호텔에 대한 좀 트라우마가 있어요. 제가 이제 대한민국에 처음 왔을 때 회사를 이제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회사 사장님께서 저한테 전화가 오셔가지고, 유나, 나 저녁에 손님이 들어와서 그러는데, 네가 호텔 좀 예약을 해놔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호텔을 어떻게 예약하는지 저는 몰랐어요. 그때 이제 탈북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호텔을 어떻게 예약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호텔을 예약하라고 해서 덜컥 네 하고 대답은 해놨는데 호텔 예약할 줄 몰라가지고 주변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호텔 어떻게 예약하냐고. 그랬더니 아, 유나 씨 왜 호텔 안 가봤냐고. 그래서 아, 뭐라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안 가봤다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호텔을 인터넷에 들어가가지고 어디 호텔 이름을 치고 거기서 온라인으로 예약해서 신용카드 번호를 넣고 어떻게 해서 하면 된다는, 너무 복잡한 거예요. 진짜 눈물이 날 정도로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하지? 사장님이 나 믿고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부탁을 하셨는데 이걸 못하면 나 북한 사람인 거 다 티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굉장히 무서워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같았으면 호텔 전화번호라도 해가지고 호텔에다 이제 전화해서 이렇게 했을 텐데 그때는 그걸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래가지고 이제 호텔 예약을 못하고 낑낑거리고 있는데 같이 일하는 동료가 차라리 호텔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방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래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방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예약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니까 전화로 할 수 있고 신용카드 번호 불러주면 결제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정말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한 두세 시간을 그렇게 정말 쌔딱지를 해가지고 겨우 호텔 예약했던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태연히 여기 이제 주사를 찍고 쭉 운전해서 오면서, 야, 그 고속도로에서 정말 아름다운 풍경도 그렇지만 여기 이제 고속도로에서 속초로 딱 빠져나올 때 그 양옆으로 이 깔나무인지 소나무인지가 아무튼 양쪽으로 쫙 있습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그 길을 지날 때 왜 그렇게 기분이 좋은지 양쪽으로 나무가 쫙 있는데 이렇게 저를 반겨주는 듯한 그런 느낌인 겁니다. 그래서 나무들 딱 보면서 야, 내가 속초에 들어왔구나 그러면서 속초 이제 들어와서 처음에 그냥 아무 해변가에나 이렇게 갔더니 거기 이렇게 속초 여행 해가지고 뭐 사진 찍는 데가 있고 이렇게 리정표들이 뚝뚝 놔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 리정표에 여러분, 정말 마음이 아픈 게 있었어요. 평양 해가지고 260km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제가 저희 집에서 여기 찍었을 때 정확하게 217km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260km 찍으니까 평양이 돼 있더라고요. 좀 이렇게 지금도 좀 울컥했는데 그 리정표 딱 보는 순간 정말 울컥하더라고요. 야, 너무 가깝구나. 너무 가깝고, 야, 260km면 진짜 두세 시간만 달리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너무, 너무 좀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릉, 고성, 속초 이런 데 올 때마다 북한이 가까워지니까 마음이 좀 묘해요. 그래서 좀 고향이 그립거나 또 고향 생각이 나거나 좀 이럴 때 강원도 여행을 저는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 속초 해변가에서 그 리정표를 보면서 평양 260km 딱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아, 한반도에, 저는 가끔 한반도에 살고 있나 이런 걸 잘 못 느낄 때가 있는데 그걸 보니까, 아, 내가 한반도에 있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마 구독자분들 중에서 속초에 계시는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속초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참 사람들이 정답고 뭔가 그 도시화된 사람들이 아니라 뭔가 이제 정이 많고 뭐 말도 어디서 왔나 물어봐주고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속초 여행을 지금 작년에도 한 두 번 왔다 가고 올해 또 이렇게 올해는 첫 번째예요. 그래서 또 오게 됐는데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오면서도 또 느낀 게 대한민국 정말 대단한 나라다. 아, 정말 고속도로가 어떻게 그렇게 잘 되어 있고 터널 안에 지날 때는 무지개부터 노랫소리까지 정말 혼자서 와도 심심치가 않아요, 여러분. 혼자 여행이 가능한 대한민국. 그리고 속초에 와서도 또 느꼈던 게, 아, 외국 사람들이 좀 속초나 이런 강릉 쪽으로 많이 놀러 왔으면 좋겠다. 왜냐면 자전거 길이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면서도 계속 혼자서 계속 그랬어요. 혼자서 노래 들으면서 와, 대한민국 진짜 미쳤다, 미쳤다. 저는 고속도로를 그렇게 많이 운전하지만 운전할 때마다 새롭고 운전할 때마다 신기하고 정말, 그리고 정말 이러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놓으신 우리 대한민국에 계시는 저희 엄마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분들에게 또 감사하고 정말 감사하면서 감동받으면서 그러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라마다 호텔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그냥 네이버에다 속초 여행 치고 보니까 뭐 용금정 뭐 이런 뭐 해변가도 있고 뭐 속초 해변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설악산 케이블카도 타야 되고 뭐 이런 여행 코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속초 숙소를 쳤어요, 제가. 그랬더니 라마다 호텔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바닷가 옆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 바다 보러 왔으니까 바닷가 앞에나 옆에서 좀 같이 바닷가를 보면서 잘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일부러 좀 싸게 오려고 저는 평일로 골랐습니다. 오늘이 월요일인데, 그래서 좀 회사에다가도 월차를 내면서 평일에 오늘 이렇게 좀 해달라 해서 냈고, 조용하게 잘 있다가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를 여기 앞에 대포항에 나가서 저녁에 이제 먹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회 먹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회가 얼마나 맛있는지, 그리고 저 회 잘 모르거든요. 그렇지만 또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대리만족 하시라고 저라도 열심히 맛있게 먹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연속해서 먹방으로 또 라마다 호텔 여기 시설은 또 어떻게 돼 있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